네, 군 복무 중에 후임병을 때리거나 괴롭혀도 제대하면 그만이겠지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입니다. 전역한 뒤에도 민간 법정에서 처벌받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보도에 유영재 기자입니다.
강원도 철원에서 군 복무를 한 손 모 씨는 지난해 초 제대하자마자 후임병들에게 고소를 당했습니다. 후임병들을 잠을 못 자게 하거나 화장실 출입을 막는 등 각종 가혹행위와 폭행을 일삼았다는 겁니다. 손 씨는 결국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이천십사 년 제대한 조모 씨도 후임병 아홉 명을 강제 성추행한 사실이 드러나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의 처벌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 전역을 했더라도 해당 사건에 대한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이상 소송을 통해 피해를 보상받거나 가해자 처벌이 가능합니다. 강제 성추행 공소시효는 십 년, 일반 폭행은 공소시효가 오 년이며 폭행 상해는 칠 년입니다.
전역 등으로 군사법원의 재판권을 면한다고 할지라도 군사법원법에 따라 일반 법원 재판을 받게 되며 소송행위의 효력도 그대로 유지되게 됩니다.
군대 가혹행위를 근절하자는 사회 분위기 속에 군 범죄에 대한 처벌은 당사자가 제대한 이후에 더 강해지는 추세입니다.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.